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보스.
티아니스에서 전쟁을 하던 어른들의 악한 마음, 침략에 겁먹고 지하로 숨은 모든 이들의 공포와 절망. 하, 그것들이 만들어내는 부정적인 에너지는 내 피와 살이 되고 힘이 된다. 이것이 나의 새로운 모습이다.
아주 잘 어울리십니다.
이제 신과 그 동료들, 녀석들을 잡아 그 힘을 내가 흡수했을 때 나의 바람이 이루어질 것이다.
모든 세계를 암흑으로 뒤덮어 사라지게 하는 거죠.
그렇다. 따라서 지금부터 이 최종 단계의 지휘는 퀸에게 맡긴다.
네, 알겠습니다.
내가 기껏 지구까지 가서 도일이랑 배틀하고 조커를 리더로 만들었는데 말이야. 첸 한 명 세뇌시킨 걸로 리더라니 그게 뭐냔 말이야.
목소리 너무 커.
에이스, 우리도 공을 세워보는 거 어때?
공이라니.
언제 올지 모르는 그 녀석들을 기다릴 게 아니라 우리가 먼저 치고 나가서 누구든 배틀로 이기고 세뇌하는 거지.
무슨 일로 오셨습니까?
그 정찰이야, 정찰. 리더인 퀸이 명령을 내렸거든.
예, 알겠습니다.
사악한 존재여, 너의 그 힘 내 종에게 내려주어라.
온몸에 힘이 차올라.
잭이랑 에이스는 아직도 안 돌아왔나?
아직이야.
진짜 뭐 하자는 거야?
기다렸지?
지금 한가한 소리 하고 있을 때야? 얼른 빨리 가! 보스한테 들키기 전에.
알았다니깐. 네가 먼저 갔다 와.
뭐? 내가 먼저?
코어 스킬보다 훨씬 대단한 궁극기를 손에 넣으라고.
최고의 카봇들이 왔다.
최고의 호흡을 자랑하는 카봇이 돌아왔다. 환상의 콤비를 자랑하는 카봇 친구들.
재난을 막아주고 위험으로부터 구해준다.
불의를 못 참는 정의로운 카봇. 친구들과 함께라면 천하무적이야.
새로 등장한 카봇들과 함께 시민들의 안전을 지키자.
계속해서 다 같이 헬로 카봇!